향문천의 한국어 비사. 역사언어학 분야 대한민국 최다 구독자를 보유한 언어 천재 유튜버 향문천이 들려주는 놀라운 한국어의 역사. 한국어는 신라어의 후예일까? 일본어는 백제어의 후예일까? 과거로 돌아가면 말이 통할까? 조선시대에는 외국어를 어떻게 공부했을까? 한은 어떻게 우리 민족의 자칭이 되었을까? 과거 외국인들은 우리나라를 어떻게 불렀을까? 근대 시기 서양의 단어들은 어떻게 번역되었을까? 한국어의 기원에서부터 근대 이후에 이르기까지 미처 몰랐던 역사적 사실부터 흥미진진한 TMI까지 한국어사의 크고 작은 순간들을 유쾌하고 거침없이 풀어낸 인문 교양서. 한국어 기원과 계통을 둘러싼 오해와 잘못된 통념을 바로잡고 역사적 사건들과 지정학적 요인이 한국어에 어떠한 변화를 주었는지 추적한다. 언어와 언어의 만남에 의해 일어나는 언어 교류는 서로에게 어떤 형태로든 영향을 준다. 이 책은 그러한 영향의 흔적을 하나하나 짚어가며 한반도에서 바라본 언어 사이의 접촉과 교류의 생생한 역사를 고대에서 근대 이후에 이르기까지 살펴본다. 동아시아에서 한국어가 가졌던 위상과 입지의 변화, 한국어 어휘의 다층성, 한국어가 다른 언어로 수출한 여러 어휘, 그리고 한민족의 역사를 역사언어학의 시점으로 펼쳐낸다.